예, 사장님 안녕하십니까?
네, 말씀하세요.
예, 사장님 아가씨를 좀 보려고 합니다, 제가. 누가 이뻐요?
어느 사이트 보셨지요?
키스타임넷이요.
다녀보신 다른 가게 한 두세 군데만 얘기해 주시고요.
상봉 스타하고요.
예.
그림책.
그림책이 노년인가요?
예, 맞습니다. 그리고 신림 쪽 MBTI, 별자리, flirting, 송파 스튜디오 거기 다녔습니다, 제가.
몇 시에 오신다고요?
잠깐만요. 누가 이뻐요? 힌트를 주셔야 좀 예약을 할 거 아닙니까, 제가.
서련이하고 수진이하고 홍주 가능하세요.
설현, 수진, 홍주?
예.
예, 그러면 제가 4시에 설현이 보고 싶습니다.
4시는 안 되시고 3시나 5시.
5시 설현.
5시 서련이요?
예.
예, 알았습니다. 5시에 4번 출구가 전화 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, 사장님. 사장님, 갑자기 뭔 출풍이에요.
지금 연락 왔는데 안 나온다 연락, 못 나온다 연락 와서요.
그럼 다른 애 해주세요.
그리고 손님이 아직 인증이 안 돼요.
인증이 왜 안 돼요? 제가 다 갔다 왔는데. 그럼 추가로 더 불러드리겠습니다. 장안 투썸, 세븐, 안양 아쿠아. 최근에 갔다 왔습니다, 여기는.
하여튼, 일단 서련이가 안 나오고, 지금부터 또 뭐야, 이야기 또 자꾸 저기 뭐야, 한 명은 또 뭐야, 청약은 안 본다고 그래서 다음에 오셔야겠어요.
네. 제가 오늘 화이트데이라서 사탕까지 준비했거든요.
예.
받아줄 사람이 필요합니다. 네?
예. 근데 오늘은 안 되시겠어요. 다음에 오셔야겠어요.
그러면 사장님이라도 한번 받아보실래요? 이거 사탕 누구한테 주긴 해야 되거든, 지금. 예?
아니, 아닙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
사장님, 끊지 마시고요. 그 저기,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에이, 씨발.
네.
사장님, 전화를 그렇게 끊어버리시면 제가 서운하잖아요. 지금 사장님이 제 화이트데이를 망친 거예요.
손님 다녔던 가게가 다 없어졌어요. 가게가 없어요. 찾아봤는데.
네?
또 신림에 무슨 뭐 별자리 이런 데 다 없어졌어요. 가게가 없어요.
왜 다 없어졌지, 내가 다닌 가게는?
글쎄, 그러니까.
인증을 제가 더 해드리겠습니다.
아니요, 지금, 하여튼 그럼 문자로 보내주세요.
아니요, 통화로 하는 게 낫죠. 옛날에 처음처럼도 갔었고요. 부천의 골든타임, 뉴진스, 5959, 로이, 해피 아주 그냥 다 갔어요.
이게 지금 다 없어진 가게만 자꾸 얘기하시니까.
아니, 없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저는 근데 갔다니까요.
그리고 우리는 좀 소프트한 가게라서 그 신림 쪽 그 손님들은 잘 별로 대처하지 않아요.
저는 그 가게가 소프트하지 않더라도 저 인간 자체가 정말 부드럽고 소프트한 남자입니다.
아니, 그러니까 문자로 좀 보내주세요. 내가 할 일이 좀 많아서 통화를 오래 할 수가 없으니까.
아, 사장님 서운하게 왜 그래요? 예약 좀 해주십시오.
해주고 싶어도 그 돼야 되는 거니까 일단 문자를 보내주세요.
아니, 사탕 녹고 있다니까. 이거 누구한테든 갖다 줘야 된다고.
그거는 내가 받을 일이 아니니까요. 하여튼 문자로 좀 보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주희야, 오랜만이다.
어, 웬일?
오빠가 너 주려고 사탕 샀는데 너 할래?
꺼져.
<laughs> 씨발이야.